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김지훈입니다. 대체로 2등급 이상의 학생들, 시험 볼 때 80점대 이상의 학생들 아마 틀리는 약점들이 분명히 있으시겠지만은 이 친구들은 사실 빈칸 추론하고 순서 삽입에 조금 이젠 힘을 줘야 되는 시기가 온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빈칸 추론 31번, 32번 정형화된 클래식 패턴으로 우리가 두 문제는 꼭 반드시 맞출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31번 빈칸은 주로 뭐가 나오나요? 질문을 하시는데 31번 빈칸은 주로 한 단어 빈칸을 물어봅니다. 그럼 한 단어 빈칸에서 뭘 물어볼까요? 여러분들 그냥 본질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한테 31번 빈칸을 물어볼 때 제일 기본적인 거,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물어볼 수 있겠지. 이게 첫 번째고, 사실 이건 그렇게 찾는 게 어렵지가 않아. 그렇지만 그거 말고 분명히 제일 중요한 단어라기보다는 얘네가 묻고 싶은 주요 세부 내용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그 한 단어를 물어볼 때 내가 뭘 물어보는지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31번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문제 하나를 띄워놓고 설명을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문을 보시면 요 자리 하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실 때 지금 저기 첫 줄 some people부터 아마 쭉쭉 읽어가실 텐데 그렇게 하시면은 사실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나한테 중요한 정보가 정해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파악하지 않고 분명히 내가 지문 전체에 대한 개괄적 정보를 파악하려고 하는 게 우리 기본적인 영어 학습자들의 습성이란 말이야. 근데 이걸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시간 안에 풀 수 있어. 본능적으로 감각적으로 중요 정보와 그렇지 않은 정보를 읽어가면서 잘 처리하는 친구들이 있긴 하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언어 감이 타고난 거고. 근데 대체로 모든 수험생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얘기를 쌤은 하고 싶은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정보와 그렇지 않은 정보, 나한테 무엇을 물어본지를 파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그럼 31번 빈칸 문제 보시면 여기 빈칸 문장 한번 같이 볼까요? 지금 야생동물 그 피해 관리에 있어서의 목적은 falcons, 얘가 송골매가 지금 turn, 제비갈매기 B를 먹지 못하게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거지. 됐을까요? 얘 못 먹게 해줘. 대신 without, 뭐 없이 A, 펠컨을 A라 할게요. 펠컨을 네모하는 거 없이 라고 정보를 처리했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빈칸 문장을 읽었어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영어 공부할 때. 빈칸 문장을 읽는 이유가 뭐예요? 나한테 무엇을 물어보는지를 찾아와야 되는 거지. 읽어보니까 나한테 묻고자 하는 거는 A가 B를 못 먹게 했으면 좋겠어. 하나 더. A를 대신 네모하지 말아줘. 우리는 지문을 이제 읽으면서 A와 B가 나오는 구간을 찾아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한 번 더. A와 B가 나오는 구간이 여러분들이 힘을 줘서 읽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Some people have defined. 어떤 사람들이 정의를 합니다. 뭐죠? 야생동물 피해 관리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보거나 혹은 다품종에 대한 관리 측면으로 볼 수 있겠지만은 이 정의는 상당히 협소하고 적다라고 합니다. 좁다. 질문.
여러분들 지금 방금 이 첫 번째 문장 읽었을 때 A와 B 얘기가 나오냐? 안 나오죠. 다시요. 지금 이 문장 읽어봤을 때 A와 B 얘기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 문장이 예를 들어서 다 내가 이해하려고 하고 혹은 내가 이 문장의 해석이 잘 안 되는 상황이라면 우리는 A와 B라는 목적을 잃어버린 상황에서 또 읽고 있는 겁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럴 땐 지금 나와 있는 첫 번째 문장을 털어버리시라고. 알았지? 응, A, B 없잖아. 내가 잡아야 될 한 단어 키워드는 방금 얘기했던 A와 B 얘기였잖아. 되셨지? 두 번째 갈까? 모든 야생 생물종들이 인간의 이익을 해를 끼치는 방식으로 행동을 한대. 그렇구나. 대신 머릿속에 무슨 생각? 누가 없어? A와 B 얘기가 없잖아. 그러면 건너뛰어야지. 알겠지? 다음 가볼까? 그래서 모든 생물종들이 야생 지금 생물들에게 해를 끼치나 다품종 애들한테는 그렇지 않다라는 정보를 줬습니다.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진 않아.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거야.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이 세 줄은 나한테 크게 정답을 고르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는 문장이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읽었을 때 우리한테 중요한 정보는 없었어요. 그럼 여기 읽어보니까 이제 누가 나와요? 펠컨, 송골매가 나오는데 송골매가 endangered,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이다라는 정보를 하나 줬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네가 또 다른 생물종, 멸종위기에 처한 애들을 먹고 사는데 그게 바로 뭐다? 여기 제비갈매기다 라고 정보를 주고 있죠. 자, 이제 이 문장에서는 우리가 힘을 줘서 정보를 읽어야 돼요. 어떻게? 우리는 지금 A와 B에 대한 정보를 파악했는데 A와 B 모두 무슨 위기다? 멸종위기다. 아, 다시 가보자. A가 B 못 먹게 했으면 좋겠대. 왠지 알지? B 무슨 위기? 멸종위기. 대신 근데 A도 멸종위기잖아. A의 먹이가 B인데 못 먹게 하면 문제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지금 펠컨 A를 네모하지 않고 라는 정보를 줬거든요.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A한테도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거 아닐까 정도 확인하고 읽으시면 되겠죠. 다음 문장 읽어보니까 A가 다품종은 아니지만 우리가 요구하는 바는 얘네들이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을 먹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는 정보들이 이어지고 있다. 자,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A를 해를 끼치지 않고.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 정리 한번 할게요. 빈칸 문제 한 단어 빈칸 나오실 때 그냥 읽어봤을 때 아무 힌트가 없네. 지금 보신 것과 다르게 어떠한 힌트가 존재하지 않네. 그러면 지문을 읽으시면서 가장 중요하고 반복되는 키워드를 찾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 잘 안 나옵니다. 근데 그런 문제 말고 지금처럼 문장을 읽었는데 나한테 방향키를 설정을 해준다. 그러면 그 방향키에 맞춰서 내가 무엇을 잡아야 될지를 인지하셔야 되고, 하나 더, 요까지 읽었을 때 우리 아까 보셨죠? 처음에 나와 있는 세 줄은 나한테 그렇게 중요한 정보는 아니었다. 문장에 무거움과 가벼움을 따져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세 줄은 물론 관련이 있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구체적 정보로 접근을 했을 때 얘네들은 가볍다라고 여기시고 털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왔던 얘기가 이제 A와 B 얘기가 나오니까 이 부분부터는 무겁게 들어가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푸시는 게 바로 31번 한 단어 빈칸 연습하시는 거다.
이번 32번 파트입니다. 우리 늘 자주 나오는 32번 빈칸 추론, 주로 글의 주제를 묻거나 중심 내용을 묻는 문제거든요. 그럼 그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하는데 여러분, 글의 주제를 묻거나 중심 내용을 묻는 경우는 대체로 빈칸의 위치가 지문의 꼭대기에 항상 위치해 있습니다. 대체로 그렇거든요. 그럼 처음에 구멍을 뚫어놓고 밑에 문장들 여러 개 주는 이유는 밑에 나왔던 사례들이나 구체적 예시들을 통해서 첫 번째 나왔던 빈칸에 중심 내용과 주제를 넣어봐라 라는 게 골자거든요. 자, 그러면 과연 밑에 내가 읽으면서 일반화해서 답을 고르면 된다. 근데 그렇게만 하면 사실 결국은 해석 능력 아니야? 독해 능력 아니야? 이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꼭대기에 빈칸을 뚫었어. 주제를 묻고 중심 내용을 묻는데 영어 지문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늘 반복하는 얘기, 중요한 정보의 반복인데 중요 정보를 한 번만 줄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야. 다시 얘기해 볼까? 중요한 정보는 특히 영어 특성상 처음에 한 번만 주지 않고 결국은 반복해서 한 번 더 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다. 이해되십니까? 결론, 밑에 나와있던 구체나 예시의 내용을 통해서 읽어서 일반화하는 것도 좋으나 결국은 빈칸 기준으로 밑에 나온 내용에 한 번은 빈칸과 비슷한 내용의 맥락의 주제를 반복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32번 빈칸 문제를 푸실 때는 사례를 통해서 일반화해서 답을 고르시는 것도 너무 좋으나 밑에 나와 있는 예시들 중 아, 빈칸과 똑같은 문장을 한번 찾아볼까? 라고 해서 같은 말 찾기 게임을 하시는 거를 기본적인 태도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말을 찾을 때 무엇을 통해 우리가 같은 말인지를 알 수 있을까요? 하는데 분명히 소재가 같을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문장에서 다루고 싶은 주어, 소재가 같을 거니까 그거랑 결 같은 친구 찾아주시면 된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저희 지문을 한번 보고 어떻게 찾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수험생들이 만났을 때 상당히 어려워했던 지문입니다. 근데 문두에 빈칸이 나와 있죠? 대체적으로 두세 줄 내에 빈칸 문장이 생기면 얘를 문두 빈칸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 지금 달리는 사람에 대한 조사를 하는 것이 지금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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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읽어야 될 부분은 that절부터예요. 핵심 정보는 that부터 읽으시면 됩니다. That부터 읽는 거 보니까 ground reaction forces래요. 땅을 통해서 얻게 되는 힘과 그리고 우리 몸을 통해서 전달되는 쇼크, 충격이죠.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지금 주어가 힘과 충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리를 통해서 몸을 통해서 오게 되는 힘과 충격이 네모할 것이다 가 핵심이에요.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힘과 충격에 대한 얘기를 찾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색칠해 놓은 시그널들을 한번 같이 파악을 해보시면 여기 빈칸 다음 문장에 as a result가 나와 있어요. 같은 결이거든요. 읽어볼까요? 조사자가 점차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건 달리는 애들이 무의식적으로 다리에 딱딱한 정도를 조정할 거야. 뭐 하기 전에? 다리를 지금 땅에 단단한 정도를 인식하는 걸 기반을 통해서. 됐을까? 그리고 이 지금 관점이 제안하는 바는 달리는 애들은 부드러운 다리를 만들어낼 거죠. 딱딱한 땅일 때. 반대 케이스 그렇겠죠. 여러분, 이렇게 푸시면 지금 내용은 이해가 되죠. 땅이 얼마나 단단하냐 그리고 얼마나 말랑말랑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다리를 쾅 내디딜 건지 아니면 부드럽게 내디딜 건지를 결정을 하게 된대요. 근데 생각을 잘 해보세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대로라면은 지문을 이해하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찾아야 될 건 힘과 충격, 내 몸을 통해서 오게 되는데 다리를 통해서 오게 되는 힘과 충격이 어떨지를 찾아오라는 건데 여기 있는 사례들을 그냥 쭉 이해하게 되면 무엇이 골자인지를 파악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같은 문장 찾기, 같은 말 찾기라 그랬죠. 지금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그 결과로 impact forces, 내가 충격을 통해서 얻게 되는 힘이죠. 내 다리를 통해서 얻게 되는 힘. 아, 지금 제가 여기 체크해 놓은 이 주어가 바로 빈칸 문장의 주어랑 같은 결의 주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 애가 바로 보니까 네모하다라고 나와 있죠? 비슷하지? 지금 여기서 보니까 두드러지게 비슷하다라고 표현하죠. 그러면 지금 빈칸에 들어갈 말은 비슷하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잊지 마셔야 될 점. 빈칸에 그러면 similar과 비슷한 키워드를 제시할 것이냐? 수능은 그렇지 않다. 부정어를 사용해서 분명히 말장난을 할 거다. 여러분, 그러면 비슷하다의 반대는 뭐죠? 다르다가 되겠죠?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다르다가 아닌 다르지 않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선택지를 보니까 정답이 1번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르지 않다라고 해서 정답 1번 되시겠습니다. 지금처럼 문제에 나온 빈칸 밑에 사례나 예시, 구체적 코멘트들을 읽으면서 이해도 좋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잃지 말아야 될 것은 쉬운 내용이면 이렇게 제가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우리한테 물어본 빈칸의 소재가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걔랑 대응되는 주어를 찾아주시면은 답 찾기가 조금 더 쉽다라는 겁니다. 같은 말 찾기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32번 빈칸은 꾸준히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누구나 맞출 수 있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